마름모하고 삼각형의 넓이가 서로 같대요. 마름모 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자, 이렇게 대각선의 길이랑 똑같은 둘러싼 직사각형을 그렸어요. 그럼 이거는 이게 대각선의 길이 이 루트 십이고 요거 에이씨 길이 요 X일 텐데요. 이렇게 커다란 직사각형의 넓이에 딱 절반을 차지하고 있어요. 동그라미 크기는 다 같은데요. 총 여덟 개의 동그라미 중에 네 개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직사각형 넓이의 절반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마름모 넓이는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이분의 일입니다. 구해야 되는 것도 에이씨의 길이에요. 이 에이씨의 길이를 X라고 둘게요. 마름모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대각선, 나머지 한 대각선. 이거랑 삼각형의 넓이랑 같죠? 삼각형의 넓이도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루트 사십팔이랑 루트 십팔은 간단하게 해요. 루트 십팔은 루트 구 곱하기 이니까 루트 구가 삼이라서 삼 루트 이로, 루트 사십팔은 십육 곱하기 삼. 그러면 루트 십육이 사니까 사 루트 삼으로 간단히 해요. 밑변 사 루트 삼 곱하기 높이 삼 루트 이. 양쪽에 약분할 거 해주고 루트 십 엑스가 육 루트 육이죠. x는 루트 십으로 나누면 되고요. 루트끼리 약분되잖아요. 루트 십이랑 루트 육이랑 루트 이로 하니까 루트 오분의 루트 삼. 이제 유리화해요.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오를 곱해주는 거죠. 그러면 분모는 오, 육, 루트 십오. 루트와 루트끼리만 계산하니까요. 육 곱하기 루트 십오. 정답 에이씨의 길이는 오분의 육 루트 십오.